대한지방자치 뉴스를 한눈에 보는 시간 핫뉴스입니다. 제이십 대 총선의 첫 관문인 사전투표가 오늘과 내일 이틀간에 걸쳐 실시됩니다. 유권자들은 공공기관이 발행한 신분증을 소지하면 전국에 설치된 투표소 어느 곳에서나 미리 투표할 수 있으며 투표소 운영 시간은 오전 여섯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입니다. 사전투표소 위치는 중앙선거관리위원회 누리집과 휴대전화 앱 선거정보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한편 선거 당일인 십삼 일에는 사전투표와 달리 지정된 투표소에서만 투표가 가능합니다. 사전투표가 총선에 적용되는 것은 이번이 처음이기 때문에 전체 투표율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강원도는 올해 저소득층 가구 및 사회복지시설 삼천오십육 개소에 노후화된 조명 등을 고효율 엘이디 조명 등으로 교체하는 작업을 실시합니다. 강원도가 이천십사 년부터 시행해온 에너지 복지 사업은 저소득층 가구 및 복지시설에 기존 형광등이나 백열등을 고효율 엘이디 등으로 교체함으로써 전기요금 절감 혜택을 부여하는 에너지 복지 실현 사업입니다. 또한 전기료 절약과 함께 전기 안전 점검도 병행 실시해 전기 화재 예방에도 적극적으로 대응하고 지속적인 모니터링과 전담 에이에스팀을 운영해 사후 관리에도 소홀하지 않겠다는 입장입니다. 전라북도 정읍 시민들의 생명수와 같은 옥정호의 오염 행위를 감시 차단하기 위해 주민지킴이단이 떴습니다. 상수원 보호구역인 옥정호 인근 주민 열다섯 명으로 구성된 상수원 지킴이단은 이달부터 구월까지 감시와 정화 활동을 펼칩니다. 특히 불법 어로 행위와 쓰레기 투기, 금지된 낚시와 레저 행위에 대해서 집중 감시와 단속을 하게 되며 스스로 쓰레기 치우기 등의 정화 활동을 전개합니다. 제오십이 회 진해 군항제 기간 동안 펼쳐진 대규모 세일 행사 창원 블랙데이가 지역경제에 톡톡한 효자 노릇을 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매출 분석 결과 전년 동기 대비 매출액이 삼에서 삼십육 퍼센트까지 증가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창원 블랙데이는 저소비 기조로 침체된 지역경제에 활기를 불어넣기 위해 진행됐으며 창원 전역에 삼백오십 개 점포가 참여했습니다. 창원시 관계자는 이번 창원 블랙데이 행사를 계기로 침체된 지역경제에 활력을 불어넣는 긍정적인 효과가 있었다며 향후 행사의 미비점을 보완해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해 노력할 계획이라고 말했습니다. 충청남도 천안시는 이달 신규 임용된 공무원을 대상으로 천안시 콜센터 근무 체험을 실시합니다. 콜센터 교육은 새내기 공무원들이 직접 전화 민원을 경험하면서 민원 내용에 대한 이해와 신속한 민원 처리, 해결 대응 능력을 배우게 하는 과정으로 사월 한 달 동안 총 칠 회의 교육이 진행됩니다.
시는 이번 교육을 통해 행정 경험이 부족한 신입 공무원들의 민원 처리 역량을 강화하고 친절 마인드를 갖춤으로써 섬김 시정을 만들어 나가는 데 기여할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핫뉴스였습니다.